안녕하세요, 테쏭이에요. 폭염이 연일 이어지고 있는데 모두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도 초록이들도 모두 건강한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무더위를 반기는 식물들이 있어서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잘 못 보여드렸던 식물들 모습도 보여드리고 여름철 식물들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이야기하는 시간을 준비했어요. 잠시나마 더위를 잊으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집 안방 베란다예요. 자주 보여드려서 옆집처럼 친근하시죠? 여름을 제일 반기는 건 역시나 고사리 친구들이에요. 이 위치도 올봄에 바꿔본 건데요. 그 사이 몸집을 더 키운 친구들이 있어요. 덕분에 더운 여름에도 저는 몸 쓰는 걸 피할 수가 없어요. 식물이 늘어나면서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깔끔함이에요. 흙 한 톨 없는 그런 깔끔함은 아니고요. 정돈된 모습의 깔끔함이요. 식물이 많아도 정신없어 보이거나 지저분해 보이지 않도록 단정한 베란다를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많은 식물들을 돌보면서 깔끔한 베란다를 유지하는 게 어려울 것 같지만요. 의외로 식물 크기에 맞춰서 자리 배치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정돈된 모습이 유지돼요. 자리를 옮기다 보면 못 보고 지나쳤던 못나진 잎들이 눈에 들어와서 또 한참을 가위질을 하게 돼요. 여러분도 저와 같지 않으신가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옮기는 와중에도 예뻐진 식물들이 눈에 들어와요. 올봄에 못생겨진 아디안텀 풀붐을 분갈이 해줬는데요. 여름이 돼서 아주 예쁜 모습으로 변했어요. 작년 고사리 모듬전에서 보여드릴 때랑 너무 다르죠? 이 친구가 지금부터 가을까지 엄청 예뻐지거든요. 삼지창 잎이 푸베센스 아디안텀 느낌이 나서 정말 예뻐요. 아무래도 작년에 보여드린 고사리들 중에서 더 예뻐진 친구들만 뽑아서 따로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요. 저희 집 안스리움들은 제가 봐도 좀 불쌍해요. 겨울은 거실에서 보내고 올 봄에 베란다로 나왔는데요. 한동안 못난이로 지내다가 새 잎들이 얼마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어요. 저는 못나진 안스리움 잎은 과감히 잘라버려요. 예쁜 잎 한 장만 봐도 만족스럽더라고요. 베고니아 어텀 엠버는 잎색을 더 붉게 만들고 싶어서 베란다에서 지내고 있어요. 이 친구는 습도가 높고 빛이 적으면 색이 더 예뻐지거든요. 잎 한 장으로 예쁨 받던 크리스탈리넘이 새 잎을 내주고 있어요. 붉게 나온 새 잎도 예쁘지만 잎이 뻥튀기 되듯 커지는 건 언제 봐도 신기해요. 잎 가장자리에 하얀 흔적은 물 샤워를 해도 없어지지 않는 게 좀 아쉽지만요. 제가 키우는 안스리움 중에 이 친구가 제일 순해요.
벌써 횟수로는 3년차인 클라리넷 비움은 도통 자랄 생각을 하네요. 이번에 나온 잎도 요 정도에서 색이 진해지고 있어요. 저희 집 베란다 온도가 여름에는 30도를 넘다 보니 안스리움이 지내기에는 더운 듯해요. 오랜만에 보여드리는 필로덴드론 베로코섬이에요. 여름에 나오는 잎은 크기가 2배는 더 커졌어요. 저는 베루코섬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벨벳 같은 질감과 잎의 음각이 살아있는 듯한 굴곡진 모습에 입체적인 색이 너무 매력적인 친구거든요. 특히 잎줄기가 보송보송 털복숭이라서 한번 만지면 계속 쓰다듬게 돼요. 잎 크기가 2배는 커진 이유 중에 날씨 덕분도 있지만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더 있어요. 지지대를 코코봉에서 벌집 수태봉으로 바꿔줬어요. 그래서 이전보다 공기뿌리가 수태봉에 딱 붙어서 뿌리가 잘 자라니까 잎도 훨씬 커졌어요. 아래 잎 크기랑 차이 많이 나죠? 잎의 노란 반점들은 방제한다고 열심히 약을 뿌렸다가 약해를 입었어요. 원액을 물에 희석해서 쓰는 제품들은 농도를 못 맞추면 이렇게 식물에 손상을 입혀요. 희석할 때는 이렇게 조금 넣어도 되나 싶을 만큼 적게 넣어서 연하게 희석해서 쓰세요. 잎은 조금 손상됐지만 베로코섬만의 뒤태는 살아있어요. 이번에 나오는 새 잎은 새순 길이를 보니 엄청 길쭉한 친구가 나올 것 같아요. 지지대 세워서 필로들 키우시는데 잎이 안 커지면 수태봉으로 바꿔보세요. 빵떡이 잎 좋아하시는 분들이 반길 만한 친구가 바로 이 친구 필로덴드론 콜롬비아예요. 전체적으로 잎색이 어둡고 잎맥선이 검은 느낌이 있어서 진한 인상을 주는 친구예요. 그런데 이 친구도 옆으로 기어서 자라는 필로과라서 자리 차지를 많이 해요. 제가 데려왔을 때는 이런 애기 잎이었는데요. 성장세가 빨라서 잎이 뻥튀기 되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이렇게 커지다 보니 필로들이 인기가 없어졌나 봐요. 부동산 지분을 많이 차지해서요. 그래도 잎 한두 장만 남기면서 키우면 공간 차지 좀 덜하면서 이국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식물이라 인기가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이번에 새로 나오는 새 잎의 크기가 작아졌어요. 기근이 화분 밖으로 나온 걸 옮겨주지 않았거든요. 이대로 계속 키우면 잎이 점점 더 작아질 거예요. 이전 잎 크기랑 비교해보면 엄청 많이 차이 나는 게 보이시죠? 제가 옆으로 기어가는 필로들을 사각 화분에 심어서 키우는 이유가 기근이 흙에 박혀서 잎이 작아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공기뿌리가 수태봉이나 흙에 붙어서 뿌리가 나와야 잎이 작아지지 않거든요. 저는 큰 잎을 좋아해서 이번 잎이 쫙 펴지면 뒤에 작은 잎들을 잘라내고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빵떡잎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필로덴드론 콜롬비아였습니다.
이 친구는 칼라데아 메달리온이에요. 전에 영상에서 칼라데아 관리법 더 알려달라고 하신 댓글이 있었는데요. 이 친구들은 분갈이를 자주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가능하면 최대한 분갈이를 안 하고 키워요. 그리고 건조하거나 습하면 잎 뒤에 응애가 잘 생겨요. 그래서 수시로 잎 뒤에 하얀 이물질이 생기는지 확인도 하고 물 줄 때도 잎 뒷면까지 꼼꼼하게 잎 샤워를 꼭 시켜주고 있어요. 다른 칼라데아보다 메달리온이 초록색 잎이라 키우기 쉬운 편인데요. 의외로 물을 엄청 좋아하지 않아서 화분이 많이 가벼워졌을 때 물을 주고 있어요. 흙이 덜 마른 채로 물을 주다 보면 잎이 검게 변하면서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도 이 친구는 화분 흙을 바짝 말려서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빛을 좋아해요. 빛이 적으면 줄기가 길게 올라와서 잎이 나와요. 빛을 잘 받는 아래쪽은 잎줄기가 짧아요. 키가 많이 커져서 선반 제일 아래에 놓고 키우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정수리 쪽은 빛이 적게 들어요. 그래서 위에 잎들은 빛 보려고 줄기들이 길어지고 있지만 오래 키워서 그런지 겨울에도 풍성함을 유지해주는 친구가 이 친구예요. 저희 집 베란다는 겨울에도 영상 13도 이상을 유지해주고 있어서 칼라데아들이 모두 베란다 월동을 해요. 이 친구 말고 색이 예쁜 칼라데아도 보여드릴게요. 잎색도 예쁘지만 질감도 아주 독특한 칼라데아 로시예요. 이 친구도 잎 뒷면이 붉은색이라 응애가 생기면 금방 알 수 있어요. 메달리온에 비하면 빠르게 자라지는 않지만 잎 줄기가 짧게 나와서 훨씬 풍성해 보여요. 잎 느낌은 마치 A4 용지 종이 같아서 엄청 특이해요. 그리고 그 옆에는 무늬 마란타인데요. 엄청 비싸게 주고 샀던 기억이 있어요. 이 친구는 엄청 크게 키워도 봤다가 다시 작아지기도 하면서 키운 시간만큼 추억도 많아요. 빛을 잘 받아야 무늬가 선명한데 좋아하는 여름에 빛을 적게 받아서 무늬를 점점 잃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줄기가 길게 늘어지는 성향이 있어서 뿌리에서 잎과 줄기가 멀어질수록 잎이 작아져요. 잎을 크게 유지하려면 줄기를 휘무지해주면 도움이 돼요. 이 친구는 크텐한테 벌알막시예요. 언젠가 벌레가 생겨서 퇴치하느라 약을 뿌렸는데 그때 손상된 잎이 아직도 있어요. 선반 제일 아래 베란다 구석에서 힘겹게 크고 있어요. 이 친구랑 비슷한 친구가 칼라데아 아마그리스예요. 아마그리스는 벌알막시의 변종이에요. 그래서 모습이 닮았어요. 칼라데아들이 통풍이 잘 안되고 건조하면 응애가 잘 생겨요. 그래서 평소에 잎 뒷면을 자주 체크해 주시면 해충 번지는 걸 예방하실 수 있어요. 예쁘게 키우는 게 쉽지 않은 식물이지만 화려한 잎이 너무 예뻐서 포기할 수 없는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를 소개하고 싶어서 엄청 근질근질했어요. 이름은 필로덴드론 아타포엔스예요. 샤로니에 구입해올 때 선물로 받은 삽수인데요. 이 판장으로 와서 이제 잎이 3장 되려고 해요. 빵떡이 필로만큼 길쭉이 필로들이 매력이 있거든요. 이 친구도 기존 삽수잎은 저 멀리 있지만 새로 나온 줄기를 보시면 위로 직립하면서 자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잎 뒷면이 적갈색으로 붉어서 뒤태도 예뻐요. 다른 길쭉이 필로들을 모아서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닮은 꼴 친구는 필로덴드론 빌리에이티예요. 잎맥선이나 잎 두께가 많이 닮았어요. 그런데 확연한 차이가 나는 부분은 귀예요. 빌리에이티에는 귀가 길쭉한데요. 아타포엔스는 상대적으로 귀가 짧고 위에 얼굴이 동글동글해요. 빌리에이티가 위아래 비율이 1대1로 날렵하다면 아타포엔스는 둥글해서 귀여운 길쭉이 느낌이 있어요. 길쭉이 필로들의 큰 형님이신 샤로니에요. 이 친구랑 빌리에이티에 비교해드리면 둘은 완전히 달라 보이죠? 이번에 빌리에이티의 새 잎은 샤로니의 잎만 해졌어요. 비교해드리지 않았으면 이렇게 길어진 줄 모르실 거예요. 샤로니에는 잔주름이 있어서 입체감이 더 있는 반면에 빌리에이티에는 반듯하게 쭉 밀어놓은 아스팔트 도로 같은 면이 있어요. 이 친구들은 모두 잎 방향을 잡아서 키우고 있어서 지지대가 필수예요. 안 그러면 사방으로 잎이 나오거든요. 빌리에이티에는 화분을 작게 써도 잎 크기가 작아지지 않아서 아직도 분갈이를 해주지 않고 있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공기뿌리가 흙에 들어갔다가 자리가 없어서 도로 화분 밖으로 나와 말라버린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갈이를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부족한 영양분은 올려둔 알비료와 액체비료로 보충해주면서 키우고 있어요. 샤로니에와 아타포엔스 둘을 비교하면 귀 생김새가 닮아서 얘랑도 닮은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아직 아타포엔스가 덜 자라서 닮아 보이는 거고요. 잎에 힘이 있고 빳빳한 느낌이 있어서 쪼꼬미가 많이 자라면 빌리에이티에랑 더 비슷해 보일 거예요. 길쭉이 삼총사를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닮은 듯 다른 매력이 느껴지실까요? 빵떡이 필로들에 빠지셨었다면 이제 길쭉이들도 데려와 보세요. 요 친구들은 공간 차지 덜하면서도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친구들이에요. 제 최애 식물 중 하나인데 은근히 영상으로 딱 보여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잎무늬가 선명해서 너무 예쁜 산토소마린드니예요. 이 친구는 무늬 말고도 토끼귀를 닮은 잎이 너무 예쁜 친구거든요. 요즘 나오는 잎들은 엄청 커져서 잎으로 부채질도 가능할 거예요. 잎이 많아서 풍성한 모습인데요. 하엽지는 잎이 거의 없어서 늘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저 말고 저희 송이도 엄청 좋아하는 식물이라서 아래 잎은 만신창이에요. 수시로 와서 잎에 침을 묻혀놔서 잎 가장자리들이 타들어가요. 잎을 먹지 않아서 다행인데 하도 침을 발라서 잎이 다 망가져요. 잎이 크게 나오려면 빛도 어느 정도 잘 들고 습도가 50% 이상은 돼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에 나오는 잎들은 커졌다가 가을, 겨울에는 다시 잎이 좀 작아지기도 해요. 위에 잎들은 송이가 물지를 못해서 깨끗한 모습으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요번에 새로 나온 잎은 빛이 없는 뒤통수에서 나와서 잎이 좀 작아졌지만 잎 무늬만큼은 선명해요. 제가 이 친구를 키우면서 느낀 점은 화분 흙을 좀 말려서 키우는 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축축한 흙으로 키우면 오래된 잎들이 빨리 누렇게 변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병충해에 엄청 강해요. 얘를 키우면서 몇 년 동안 벌레 공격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하게 잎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산토소마 린드니인데 중간에 이름이 바뀌었어요. 칼라디움 린드니로요. 여태 키우면서 칼라디움처럼 겨울잠 자러 가거나 한 적은 없어서 왜 칼라디움이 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새 잎이 줄기 사이에서 찢어지면서 나와서 가능하면 기존 잎들을 자르지 않고 키워야 새 잎을 많이 뽑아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빛을 좋아해서 빛이 안 드는 뒤쪽은 줄기가 없어요. 화분을 돌려가면서 키우면 훨씬 더 풍성하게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전 뒤통수는 포기하고 앞만 보고 키우고 있어요. 새로운 촉을 내면서 풍성해져서 새로 올라온 줄기에서 나온 잎들은 작지만 무늬가 선명해요. 계절이 바뀌어도 이 친구는 이 자리가 지정석이라 큰 변화 없이 무탈하게 자라주고 있어요. 린드니 키우시는데 잎이 자꾸 무르거나 하엽이 빨리 진다 싶으면 물 주는 텀을 조절해 보세요. 저는 화분이 완전 가벼워지면 물을 주고 있어요. 이 친구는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국방무늬 잎이 예쁜 이 친구는 디오스코레아 디스컬러로 덩굴식물이에요. 이 친구 지난달부터 새롭게 잎이 나와서 지금 이 모습이 되었는데요. 여러분, 디오스코레아가 휴면하는 식물인 거 알고 계셨어요? 밤 온도가 18도 이하로 떨어지거나 일조량이 낮아지거나 하는 환경의 변화가 있으면 휴면기를 갖는다고 해요. 저 진짜 그걸 몰라서 이 친구 죽은 줄 알고 버릴 뻔했어요. 아니, 얘가 잘 있다가 잎색이 누렇게 뜨는 거예요. 그때는 분갈이를 하도 안 해줘서 뿌리가 밖으로 나온 상태라 그 이유 때문인 줄 알고 분갈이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에도 잎을 다 떨구고 빈 줄기만 남는 거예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뿌리는 살아있으니까 다시 잎이 나오겠지 하고 기다리고 기다리다 몇 달째 소식이 없어서 버려야 하나 보다 하고 화분을 엎었는데 웬 알감자가 떡하니 있는 거예요. 거기에 아주 작은 새 잎이 촉 같은 게 나오고 있어서 혹시나 싶어서 심었거든요.
심고 나서 찾아보니까 환경에 따라 휴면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디서도 얘가 잠을 잤다는 글을 본 기억이 없는데 저희 집에만 잠을 자는 건 아니겠죠? 그래도 다행히 잘 깨어나서 지금은 이렇게 크고 예쁜 무늬 잎을 보여주고 있어요. 덩굴식물이라 지지대가 없으면 늘어지게 자라요. 저는 늘어진 모습보다 지지대 세워서 잎을 반듯하게 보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줄기를 감아서 키우고 있어요. 잎장은 몇 개 없지만 대신 잎 크기가 이전보다 커져서 마음에 들어요. 디오스코레아 키우시는 분들 버리기 전에 꼭 구분 확인하세요. 혹시 살아있는 걸 버리시는 걸 수도 있잖아요. 있는 듯 없는 듯 키우는 식물들이 있어요. 바로 이 친구 필로덴드론 브라질과 라임이 합식되어 있는 화분이에요. 너무 순해서 물 주는 걸 몇 번이나 깜빡했는데 절대 죽지 않아요. 합식해서 키우는 걸 잘하지 않지만 둘은 같은 과의 필로이고 무늬 있는 브라질과 무늬 없는 라임이 생김새도 비슷해서 같이 모아 심어서 키우고 있어요. 늘어지는 식물이라 행인 화분에 심어 걸어 키워도 예쁜데요. 이케아 삭스마스 화분 아래에 넣어둘 식물이 마땅하지 않아서 이 친구들을 두고 키우고 있어요. 앞으로 흐르는 모양이 마음에 들어서 물 줄 때도 화분 받침대에 주고 있어요. 들고 옮기면 늘어진 줄기 때문에 모양이 헝클어져서요. 아주 가끔 입사할 때 아니면 늘 화분 받침대에 저면으로 물을 주고 있어요. 합식하면서 남은 줄기들을 톡톡 심어둔 화분이 이렇게 예뻐졌어요. 여기는 라임만 있어요. 이 친구는 베란다 창가 앞에 두고 키워서 정수리까지 빼곡하게 잎이 자랐어요. 최대한 늘어지는 줄기가 없었으면 해서 조금 길어지는 줄기들은 화분 위에 올려 휘무질을 해주고 있어요. 매번 지지대로 각 잡고 세워진 친구들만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고봉밥처럼 자란 식물도 있다는 걸 보여드릴 기회가 있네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식물들은 영상으로 처음 보여드리는 친구예요. 먼저 동글동글 귀여운 친구부터 보여드려요. 이 친구는 페페로미아 인카나라는 친구예요. 잎에 뽀송한 솜털이 있어서 색감이 아주 오묘한 친구인데요. 두툼한 잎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다육과 식물 키우는 거랑 비슷하게 키우면 잘 자라요. 줄기가 두껍고 꼿꼿하게 자라서 모양 잡아 키우기에는 좋은 편이에요. 이 친구는 동글동글한 잎 모양도 예쁘지만 만지면 부드러운 이 솜털이 너무 좋아요. 솜털 때문에 빛을 받는 위치에 따라 잎색이 달라 보이거든요. 성장 속도가 빨라서 금방 크게 자라는데요. 가지치기에서 삽목을 하면 번식도 잘 돼요.
그 옆에 있는 알리고무나무도 소개해드릴게요. 이 친구는 일반 고무나무랑은 잎 모양이 다르게 얇고 길쭉하게 나와요. 작은 모종을 데려온 거라 화분도 작은 걸 썼어요. 이번에 그로우팜 매장 갔을 때 신규 색상 화분을 선물로 받았는데 여기에 심어졌어요. 이 친구는 잎 중앙에 깊게 선이 있으면서 V라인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요. 이 잎이 아래로 쭉 늘어지면 물 달라는 신호예요. 물 주기 어려운 분들은 잎이 늘어지는 거 보고 물 주세요. 저도 그렇게 물 주고 있어요. 잎이 두툼한 고무나무는 건조에 엄청 강해요. 물 달라는 신호도 보내고요. 그래서 처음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키우실 수 있어요. 뉴페이스 나무가 두 개 더 있어요. 이거는 부산에 사시는 구독자님이 선물해 주신 친구들인데요. 덕분에 새로운 친구들을 알아가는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이 친구는 은방울 고무나무예요. 앞에 알리 고무나무랑 모습이 완전 다르죠. 붉은 알전구는 열매인데요. 올 때부터 달려서 왔는데 아주 느리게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성장이 느린 대신에 작은 크기지만 옹골차게 자라고 있어요. 잎 사이 간격이 좁아서 꽉 찬 느낌도 있고요. 이 친구는 잎 모양도 독특하지만요. 잎 뒤에 색이 골드예요. 귀여운 열매와 사뭇 다른 뒤태에 반전미가 있어요. 둥글둥글한 귀여운 매력이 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올리브나무인데요. 자가수정 올리브나무라고 해요. 일부러 자가수정되는 종을 찾아서 보내주셨더라고요. 잘 키워서 내년에는 열매가 달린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올리브나무도 물이 필요하면 잎이 아래로 처지는 모습을 보여요. 물 주기 전에 흙 마름과 잎의 모습을 확인하고 물을 주고 있어요. 빛과 바람을 좋아하는 식물이라 베란다와 연결된 거실에 두고 키우고 있는데요. 덕분에 새순이 매일같이 자라나고 있어요. 올리브나무가 얼마나 빛을 좋아하냐면요. 잎의 방향이 빛을 따라 바뀌어요. 제가 심을 때 방향이 이게 아니었는데 빛이 들어오는 방향에 맞춰서 정면이 바뀌었어요. 아직은 크기가 작아서 가지치기를 안 하고 키우지만 올리브나무 키우실 때 수형 정리는 필수예요. 안 그러면 위로만 자라서 모양이 예쁘지 않거든요. 다만 가지치기 하실 때는 타이밍이 중요해요. 꽃이 4월에서 5월에 피고 가을에 열매가 생기는 거라서 꽃망울이 생기기 전에 정돈해야 봄에 꽃을 봐요. 저는 아마도 내년 2월쯤이나 겨울 전에 가지치기를 할 것 같아요. 못생겨졌던 초코리프가 새 잎을 많이 내면서 제법 예뻐졌어요.
여름 가드닝은 더위에 체력 소진도 많이 되지만 물 주는 타이밍 때문에 식물들과 눈치 싸움하는 시간도 제법 길어요. 특히 여름에 고온다습한 환경에 약한 식물들은 최대한 늦게 물을 주려고 하다 보니 오전, 오후 두 번씩 베란다를 오가고 있어요. 식물 키우면서 알게 된 건데요. 제가 노란 꽃과 주황꽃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데려온 친구가 유메라는 이 친구예요. 온도만 맞으면 사계절 꽃을 피우는 친구인데요. 여름에는 빛이 적어서 꽃을 못 보나 했는데 요즘 다시 꽃을 피워주고 있어요. 그런데 얘가 은근히 까다로운 녀석이라 막 추천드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커뮤니티 게시판으로 보여드렸던 꽃베란다의 맥도엘이에요. 앞에 보여드린 콜롬비아랑은 잎색이 완전 다르죠. 요 친구 옆에는 콜로카시아 모히또가 있어요. 꽃베란다에 꽃 대신 관엽식물들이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어요. 모히또는 물토란이라고도 하는데요. 물을 엄청 좋아해서 수생이나 반수경으로도 키워요. 저는 물에 담궈 키우지는 않고 매일 물을 줘서 촉촉한 흙에서 키우고 있어요. 빛을 잘 받아야 줄기도 짧고 잎무늬도 선명하게 나와요. 줄기가 길게 자라면 빛이 부족하구나 하고 알 수 있어요. 키를 낮게 하고 싶어서 창가 앞에 바짝 붙여서 키우고 있는 중이에요. 이 친구는 자구처럼 생긴 동그란 덩이뿌리로 자라요. 그래서 그 뿌리에서 자촉이 생겨서 올라오는데요. 번식할 때는 촉이 올라온 덩이뿌리를 나눠 심으시면 돼요. 번식도 쉽고 물만 챙겨주면 잘 자라는 친구라 키우기 쉬우면서 독특한 잎을 볼 수 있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하트잎 모양이 맥도엘이랑 있으면 잘 어울려서 일부러 두 친구를 같이 뒀어요. 약간 열대우림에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지 않나요? 오늘은 그동안 못 보여드린 식물도 보여드렸는데요. 저 진짜 잡식으로 키우죠? 그래도 이렇게 키워서 좋은 게 구독자님들과 다양한 식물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식수다는 계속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매일이 늘 평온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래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